제가 삼 주 동안 공사를 진행하려고 기다렸고요. 기다린 보람이 있는 만큼 너무 색깔 예쁘고 주부가 원하는 실용성에 초점을 너무 잘 맞춰주셨고 동선도 안 꼬이게 너무 잘 짜주셔서 요리할 때 딱 동선이 너무 아름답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all 인테리어 공사를 할 게 아니고 주방 쪽만 레이아웃을 변경할 거거든요. 그 왜 새 아파트인데 변경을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평소 대비 이제 너무 주방이 구조가 특이하게 좁게 나와서 제가 요리를 할 공간이 따로 안 나와서 어, 의뢰를 드렸는데 연락을 주셔서 너무 기뻤어요.
네. 네.
그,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님 중에 한 분이시라 가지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도 출연을 다 하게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어떻게 바꿀 건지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지금 생각해 보신 구조가 좀 있으신가요?
네, 원래 냉장고장이 이쪽에 있었는데 네, 이걸 이쪽으로 옮겼으면 좋겠고 한쪽에 공간이 좀 남으면 이제 건조기랑 좀 잡다한 팬트리 같은 게 좀 들어갔으면 네, 좋겠고.
여기 있죠. 두 군데였죠. 네. 네. 공간. 이 공간 같은 경우가 지금 뒷폭이 육백이거든요. 이 공간을 줄일 거예요, 지금. 그, 그 이유가 이쪽 나가는 대피 공간인데 대피 공간 쪽으로 가기 위해서 조금 너무 깝깝해 보여서 이 폭을 사백 정도 줄일 거고, 이쪽은 그대로 쓸 거고 장만 교체를 할 거예요. 후드는 그대로 사용할 거고, 이쪽에 개수기, 개수대함이 들어올 겁니다. 설거지 통. 네. 싱크대의 위치는 이까지 할 거고 벽면을 전부 타일을 다 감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을 또 철거를 하고, 이게 철거되면 이까지 벽이 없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싱크대가 완전 넓어 보일 겁니다. 이 벽 때문에 답답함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진행을 할 건데 오백칠십만 들었는데 안에 뭐가 들어갔냐면 그 공사 내역이 주방 타일, 싱크대, 설비를 요 주방 쪽으로 옮기는 작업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 붙박이장 이 정도 들어서, 아, 오늘 도배, 천장 도배도 했다. 실크 천장 도배까지 해서 오백칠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좀 디테일하게 한번 볼게요. 이쪽에 원래 우리가 뭐가 있었어요?
냉장고 장이 큰 게 두 개 있었어요.
그렇죠. 냉장고장이 큰 게 두 개 있어서 공간이 너무 협소했어요. 맞죠?
네.
그래서 설거지하는 것도 너무 불편해 하시다고 하셔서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제가 이걸 이야기를 하고 냉장고장을 이쪽으로 옮겨드렸어요. 일단은 이 냉장고장을 없앰으로써 개방감이 엄청 좋아졌거든요. 이 보시면 어떠세요?
네, 일단 너무 좁아 보였는데 뭔가 확 트인 느낌이 들어서 일단 너무 좋고요.
네.
네, 수전을 제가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달라고 말씀드렸더니 되게 깔끔하게 공사를 해주셔가지고 어, 요리할 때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맛집으로 소문날 것 같은데 요리가 재밌어서. 그리고 여기 원래 기존 타일이 삼백에 육백각 타일 썼어요. 지금 이거는 육백에 육백이죠.
네.
삼백, 육백을 쓰려고 했는데 매지 라인에 때가 많이 낀다고 제가 육백에 육백각을 쓰시라고, 그리고 육백, 육백을 발라놓으면 퀄리티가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떠세요?
네, 약간 호텔 같고 고급스럽고 좋아요.
육백에 육백각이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삼백에 육백보다는 육백에 육백을 쓰시는 게 시공은 조금 어려운데 가격 차이는 한 오천 원 한 박스당 차이 안 나니까 충분히 쓸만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백조 사각볼을 이제 넣었고요. 그리고 색깔 자체가, 톤 자체가 이게 저도 처음 해본 건데 좀 처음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나 위험 부담을 좀 안 하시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무난한 거 하시는데 우리 집주인분께서는 과감하게 하셨는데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어, 그 물 한번 틀어봐. 이렇게 물도 아시다시피 청소가 안 된 상태예요. 저는 늘 바쁘네요. <laughs> 바로 이사 들어오신다고 하니까 청소도 안 된 부분 좀 감안해서 보시고, 우리들은 여기 후드랑 전기레인지 같은 경우는 기존 걸 그대로 사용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 우리가 개수대였죠.
수전이었던.
여기 싱크 볼이 여기 있었거든요. 이쪽에 있으면 요리하기 너무 깝깝하, 아, 설거지하기 너무 답답하시다고 하셔서 아예 이쪽으로 통째로 옮겨드리고 설비도 작업을 쭉 다 해놨어요. 이게 제 쇼츠에 있어요. 좀 제발 좀 봐주세요. <laughs> 잘 안 봐주시더라고. 아무튼 꼼꼼하게 이것도 작업을 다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여기 공간이 원래 육백 정도였어요. 너무 답답하다고 하셔서 사백오십으로 충분히 좀 줄여놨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볼까요? 이쪽에 우리가 두꺼비 집하고 단자함이 있었죠.
네.
그래서 어떻게 고민을 할까 엄청 이야기를 많이 나눴거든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서 안에 사용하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만들고, 두꺼비 집이나 단자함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그거 뭐라 해야 돼요? 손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장 깊이가 사백오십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끔, 아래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 공간이 괜찮죠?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수납할 공간이 많아서 뿌듯하네요.
아, 그쵸.
네.
아, 이게 공간만 잘 살리면 충분히 이쁜 주방인데도 이 건설사에서 이쪽에 냉장고를 장을 놓아버리니까 너무 좀 깝깝했죠. 그리고 이쪽은, 이쪽도 수납장이죠.
요 밑에는 뭘 놓으시려고 그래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건조기가 자리가 부족해서 이쪽으로 빼달라고 말씀드렸더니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쵸. 예. 사이즈를 딱 빌트인처럼 맞춰 놓으려고 이렇게 사이즈 딱 맞춰 놨고, 이쪽은 냉장고 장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렸어요. 주방이라서 크게 뭐 그거 없죠. <laughs> 아, 그리고 여기에도 냉장고 위에도 수납장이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수납을 다 하시면 되고, 그리고 스위치 자체가 벽 쪽에 있었는데 이피판을 세워서 스위치를 옆쪽으로 당겨서 쓰기 편하시게 만들어 드렸어요. 어, 응, 그래. 주방이라서 뭐 크게 얘기할 게 없네요. 뭐 이 정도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마지막으로 저한테 뭐 할 말씀이나 아니면 우리 구독자님한테 드릴 말씀 뭐 있으신가요?
어, 제가 삼 주 동안 공사를 진행하려고 기다렸고요. 기다린 보람이 있는 만큼 너무 색깔 예쁘고, 그다음에 주부가 원하는 실용성에 초점을 너무 잘 맞춰주셨고, 동선도 안 꼬이게 너무 잘 짜주셔서 요리할 때 딱 동선이 너무 아름답게 나오게, 그래서 요리할 때 항상 행복하고 기술자님 생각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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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뜬금없는 고백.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주방을 고쳐봤는데 이게 주부들이 가장 많이 쓰는 공간이잖아요. 이게 한 편 정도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우리 집주인분께서 저를 또 삼 주 동안 더 기다려 주셨어요. 그래서 그게 보답한다고 열심히 또 해드렸거든요. 여러분들도 인테리어에 대한 고민하지 마시고 저를 찾아오시면 최대한 가성비 있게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기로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